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기초적인 미분 공식 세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영상 하나당 공식 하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길게 끌면은 나도 싫거든. 그럼 한번 보여줄게. 이번에는 이거다. Y equal c 곱하기 fx 꼴이다. Y equal c 곱하기 fx 꼴. 자, 여때 다른 말로 c는 상수를 말한다. C는 상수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D dx 이번에는 c 곱하기 fx다. 그러면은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겠어? 바로 limit h가 0으로 왔었을 때 h분의 자 c 곱하기 f에 x에다가 x 플러스 h 집어넣고 빼기 c 곱하기 fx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지. 자, c가 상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. C 곱하기 limit h가 0으로 갔었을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다 라고 놓아버릴 수가 있겠지. 자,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예요? 얘가 도함수의 정의 f의 prime x다 라고 놓아버릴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이 친구는 c 곱하기 f의 prime x 이렇게 놓아버리면 되는 기다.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y equal c fx 꼴의 함수를 미분을 하게 되면은 y prime은 c 곱하기 f의 prime x다 라고 놓아버리면 된다, 이 뜻이 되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이렇게 놓아버릴 수가 있다. 자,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줄게. 예시는 바로 이렇다. Y equal 마이너스 2에다가 x의 뭐 4제곱을 한번 잡아볼까요? 그럼 이 친구는 y prime은 2 마이너스 2 곱하기 그럼 x의 4제곱을 미분한 거니까 x의 4제곱을 이렇게 미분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 곱하기 x의 4제곱이니까 4 곱하기 x의 4 마이너스 1제곱이 되면서 어떻게 될까요? 마이너스 8의 x의 세제곱이 나오게 된다. 또는 y는 이번에는 5에다가 x의 뭐 얼마나 잡아줄까? 한 제곱으로 세제곱으로 한번 잡아줄게. 세제곱. 세제곱으로 잡아주게 된다면은 이 친구 y prime은 5 곱하기 x의 세제곱의 prime이 되기 때문에 5 곱하기 그 다음에는 또 x 세제곱이니까 3이 앞으로 튀어나오겠죠? X의 3-1제곱이 돼야 되겠지? 그러면 어떻게 된다? 15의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것처럼. 알겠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기초적인 미분 공식 세 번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